치매 없는 행복한 인생을 위한 두뇌 운동 시간입니다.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숨어있는 단어를 찾아주세요. 오늘의 숨은 단어 찾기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세 글자 이상 단어를 세 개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동자승, 경제관, 황무지. 다음 문제 나갑니다. 두뇌 운동을 위해 끝까지 도전해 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미확인, 위기감, 비상등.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도 해내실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수치인, 뒷바라지, 비지땀. 네 번째 문제부터는 가로와 세로 역방향이 추가됩니다. 조금만 더 집중해 볼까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실로폰, 승강기, 기간제. 다음 문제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힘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긍정적, 개과천선, 귀동냥. 두뇌가 더욱 자극되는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방향에서 단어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소식통, 인간미, 찌꺼기. 벌써 마지막 문제입니다. 끝까지 도전하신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공기압, 붙박이, 경력음. 오늘도 정말 잘하셨습니다. 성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